한국이 세계 로봇 기술 다 휩쓸어갔다. 중국이 절대 못 베끼는 전설의 한국 무기, 기관총 장착한 네발 로봇으로 산악작전. 한국이 개발한 미래 무기. 일본 반응. 킴 포블슨 유니버설 로봇 최고 경영자는 26일 지디넷 코리아와의 서면 인터뷰에서 국내 로봇 시장에 대해 이같이 진단했다. 그는 한국이 앞으로도 세계에서 가장 자동화가 잘된 국가 중 최상위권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한다며 투자와 노력을 계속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킴 포블슨 CEO는 한국은 높은 로봇 도입률, 로봇에 대한 노하우를 갖춘 기술에 정통한 인력, 자동화 확대에 대한 절실한 요구가 결합된 국가라며 현재뿐 아니라 미래에도 로봇 분야에서 가장 흥미로운 국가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유니버설 로봇에게 한국은 핵심 시장이다. 우리는 한국에서 강력한 입지와 훌륭한 현지 팀, 존경과 신뢰를 받는 많은 파트너를 보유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한국에 대한 투자와 노력을 계속할 것이며 새해에 새로운 서비스 및 수리센터를 개소하는 것이 그 증거라고 소개했다. 유니버설 로봇은 2005년 덴마크에서 설립된 뒤 협동로봇이란 개념을 창발한 선도업체다. 2008년 첫 제품 UR 시리즈를 출시한 이래 누적 9만 대 이상을 판매했다. 2015년 미국 반도체 장비 업체인 테라다인에 인수됐다. 국내에도 2016년 지사를 설립한 뒤 매출이 지속 성장해 지난해 역대 최대를 기록했다. 킴 포블슨 CEO는 지난 2021년 3월 유니버설 로봇에 합류했다. 그는 글로벌 에너지 관리 및 자동화 기업인 슈나이더 일렉트릭에서 글로벌 기술 전략 부사장을 지낸 인물이다. 덴마크 남부대학에서 컴퓨터 과학 및 embedded 엔지니어링 석사 학위를 받았다. 지난달 한국에 처음 방문한 그는 전남 영암에 위치한 HD현대삼호 조선소를 찾아 현장에 도입된 유니버설 로봇 제품을 살펴본 바 있다. 킴 포블슨 CEO는 협동로봇의 미래에 대해 다양화라는 키워드로 답했다. 그는 협동로봇이 할 수 있는 일의 경계가 가능한 모든 방향으로 계속 확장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킴 포블슨 CEO는 협동로봇 시장은 향후 몇 년 동안 두 자릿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그 핵심적인 이유는 협동로봇이 정말 다재다능하기 때문이라며 자동차, 전자, 금속 및 기계 가공과 같이 잘 알려진 산업 분야에서 애플리케이션과 솔루션의 새로운 혁신이 계속되는 한편 협동로봇이 새로운 산업으로 확장되어 현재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것도 계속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유니버설 로봇은 3kg에서 35kg까지 다양한 가반하중, 로봇이 들어 올릴 수 있는 최대 무게를 갖춘 협동 로봇 제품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다. 전자제품 조립부터 산업용 용접, 고토크 나사 구동, 무거운 물체 팔레트화까지 모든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로봇을 마련했다. 킴 포블슨 CEO는 우리는 이미 협동 로봇이 공장과 창고와 같은 통제된 환경에서 벗어나 카페와 건설 현장 등 사회로 탈출하고 있는 것을 목격하고 있다며 인공지능이 이를 위한 거대한 게임 체인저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으며 협동 로봇을 덜 통제된 환경으로 가져가고 종종 카메라 비전과 결합해 가변성을 처리하는 데 있어 AI가 핵심이라고 분석했다. 그러면서 지난 10월 공개한 유니버설 로봇 최초의 AI 솔루션인 UI Accelerator에 대해 언급했다. UI Accelerator는 AI 기반 협동 로봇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toolkit이다. 상업 및 연구용으로 설계돼 개발자들에게 협동 로봇 애플리케이션 구축, 연구 가속화, AI 제품 출시 시간 단축을 위한 확장 가능한 플랫폼을 제공한다. 킴 포블슨 CEO는 유니버설 로봇이 주력하고 있는 일에 대해 복잡한 것을 어떻게 하면 단순하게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한다며 우리는 자동화할 수 있는 대상뿐만 아니라 자동화할 수 있는 방법의 한계를 넓히고자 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고객들은 단순히 자동화가 재미있고 흥미로운 기술이라고 생각해서 자동화를 도입하지 않는다며 기업은 생산성 유지, 노동력 문제 해결, 품질 개선, 고객 복지 확보 등 매우 구체적인 이유로 자동화를 진행한다고 말했다. 이어 자동화를 도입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결국 로봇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며 당연히 빠른 투자 수익률을 제공해야 한다며 솔루션 선택부터 구현, 일상적인 생산에 사용하는 것까지 전체 프로세스를 더 쉽게 만들수록 더 많은 기업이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자동화를 모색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킴 포블슨 CEO는 이 분야에서도 AI 기술은 프로그래밍의 필요성을 최소화하고 로봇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한 번만 보여주면 이를 복사하는 등 훨씬 쉽게 가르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 될 것이라며 직관적이면서도 유연하고 강력한 소프트웨어 플랫폼은 자동화를 더 단순하게 만들고 접근성을 높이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유니버설 로봇의 차세대 소프트웨어 플랫폼 폴리스코프 X가 이런 기능을 제공할 수 있다고 부연했다.
킴 포블슨 CEO는 새해 이후에도 강력한 파트너와 제품으로 ecosystem을 구축하는 것이 우리의 핵심 목표가 될 것이라고 전했다. 유니버설 로봇은 현재 300개 이상의 파트너사가 협동 로봇 플랫폼에서 자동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500개 이상의 UR 플러스 애플리케이션과 솔루션이 출시됐다. 그는 생태계 구축은 고객에게 선택권을 제공하는 일이다. 동시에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때문이라며 대신 각 분야의 전문가인 비즈니스와 협력하여 혁신을 가속화하고 신제품을 더 빠르게 시장에 출시할 수 있다고 말했다. 이어 표준화된 솔루션이 급증하고 있고 이미 각 제조업체의 필요에 맞는 협동로봇 솔루션이 이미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각 제조업체는 자체적으로 특정 협동로봇 솔루션을 처음부터 다시 개발할 필요가 없다며 이는 자동화를 더 간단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게 해준다. 누구에게나 어디서나 자동화를 제공한다는 유니버설 로봇의 사명과도 직결된다고 전했다. 중국 협동로봇 업체와의 경쟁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그는 한 가지 큰 변화는 물론 경쟁이다. 이제 다양한 가격대와 품질이 중국 협동로봇 제조업체가 많이 생겨났다며 로봇 산업의 플레이어에 대한 질문을 받으면 저는 항상 두 가지 핵심 사항을 강조한다고 설명했다. 그는 먼저 전 세계는 자동화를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이 협동로봇 시장에 진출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며 특히 UR은 거의 20년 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9만 대 이상의 협동로봇을 판매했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여전히 독보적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또한 경쟁을 매우 건강한 역학관계로 본다며 혁신적이고 강력한 기술을 보유한 수많은 기업이 존재하며 이들을 관찰하면서 더 나은 혁신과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는 동기를 부여받는다고 덧붙였다. 킴 포블슨 CEO는 이러한 노력을 통해 유니버설 로봇은 최고 품질의 제품 제공, AI 및 소프트웨어 기술을 통한 혁신 발전, 강력한 ecosystem 육성 등 몇 가지 핵심 강점을 구축했다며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며 앞으로도 이러한 강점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상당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과 관련해서는 미국의 새 대통령이 로봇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예측하기 어려우며 추측하고 싶지 않다며 정치적 상황과 상관없이 로봇 자동화의 잠재력과 필요성은 모두 방대하며 전 세계적으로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답했다. 마지막으로 선행 연구 상황에 대한 질문에는 모바일 협동 로봇에 관해 설명했다. 그는 휴머노이드가 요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 기술에는 많은 흥미로운 가능성이 있지만 솔직히 말해서 일부는 과대 광고에 불과하다며 휴머노이드 기술은 일반적으로 아직 미성숙하며 특히 산업 환경에서는 다리가 달린 로봇보다 바퀴가 달린 로봇이 더 간단하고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많은 예가 있다고 주장했다. 그는 유얼과 미어에서는 휴머노이드에 대한 모험을 하고 있지 않다며 대신 협동 로봇과 자율주행 로봇의 이동성을 결합해 유연성을 극대화하는 독특한 조합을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다. 러시아 부크라 미 에이테큼스 발사 보복할 것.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가 발사한 미국산 에이테큼스 미사일 8발을 격추했다고 주장한 후 보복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현지 시 4일 우크라이나가 전날 미국이 제공한 에이테큼스 미사일로 접경지 벨고로드주에 공격을 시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전날 자국 방공망이 72대의 무인기와 8발의 에이테킴스 미사일을 격추했다며 서방 유도 지원을 받는 우크라이나 행동에 보복으로 맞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또 자국군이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 루한스크 나디아 마을을 장악했다고도 밝혔습니다. 에테큼스는 약 300km인 미국산 장거리 타격 무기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해 11월 우크라이나의 에테큼스를 이용한 러시아 본토 공격을 허용했습니다.